완전히 호구당했네. 걔 너한테 진심 아니다. 그냥 잠깐 뜨겁게 위로받고 싶은 거야.
아니 그러니까 여자들은 왜 그러는 거야? 어?
야, 여자들 다 그래. 안 그런 사람 없어.
시장년.
아, 그러면 남자들은 왜 그래? 어? 아니, 딱 봐도 아닌 거 알면서 이쁘면 그냥 막 다 까먹어? 야, 지들이 무슨 차은우인 줄 아나 봐.
아, 난 안 그래요.
야, 약혼자한테 찾아가가지고 깽판 칠 용기 없잖아.
<laughs> 아니야.
뭐 사랑을 쟁취하지도 못해. 그렇다고 쿨하게 거부하지도 못해.
야, 이 사람을 이렇게 위로하는 방법을 몰라?
응? 야, 위로를 해줄 만해야 위로를 하든가 하지. 어? 남의 거 훔쳐먹은 코찌질이한테 내가 무슨 위로를 할까?
이래서 여자들이랑은 대화가 안 돼.
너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봐. 네가 여자라면 너한테 끌릴 것 같아? 자, 매우 그렇다, 그렇다, 보통, 아니다, 매우 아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매우 그렇다. 그렇다. 뭐 보통?
<laughs> 보통. 스스로가 보통이면은 남자들은 두 단계 뒤로 가야 해. 너는 매우 아니다.
아, 매우 아니다. 아니 그럼 뭐 여자는 매우 그렇다. 넌 뭔데?
나는 그렇다 축에 속하는데 한국에서는 그렇다 축에 속하는 여자가 겁나 많아서 나는 경쟁력이 없어.
야, 그것도 슬프다. 응. 아,
현실은 냉정한데 이상은 낮추기 싫고 몸뚱아리는 또 뜨거워지고 애매하다 애매해.
야,
응?
나 못해? <laughs> 진짜 웃지 말고.
너는 그니까 너 이등병? 아니 <laughs> 너 뭐 훈련병 막 이제 막 입대하려고 머리 깎은 것 같은 거.
아우, 한 번이라도 좀 제대로 좀 말 좀 해봐봐.
음, 나는 난 좋았어.
아, 아! 야, 나 좀 크지?
너는 귀여워.
귀여워? 아, 귀여워? 아, 귀여워?
어.
아, 그래가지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어?
아니, 야, 너 여자 신음소리가 남자 때문인 것 같아? 그거 아니야. 그냥 자기 신음소리에 지가 흥분하는 거야.
진짜 가정교육을 너무 잘 받으신 것 같아.
아, 진짜로, 진짜로.
아니, 그러니까 진짜 부모님이 감탄하시겠다. 매번 널 낳아가지고 진짜.
아이, 진짜로, 진짜로.
와. 너 같은 딸 있으면 배가 부를 것 같아, 그냥 항상.
알았어. 야,
왜?
나 <clears throat> 우리 엄마가 나 낳을 때 딱 일주일 후에 돌아가셨거든? 그때 우리 엄마 나이가 딱 30살이었어. 내가 지금 딱 그 나이인데, <clears throat> 그냥 세상 뜨기엔 아직 어린 나이인데 그냥 엄마 대신 사는 거라고 하고 살고 있어. 근데 내년부터 좀 다르게 살아보려고. 내 인생의 좀 주인공으로.